얘는 지라예요.
아니, 불
얘는 불의창 켰다고요. 얘는 유통, 얘는 깨뽀.
이거 어디다 놔요?
맞아. 소주는 내가 20박스 정도만 다 익었나 어떻게 이거 봐봐요. 그런 거 다 익은 건가?
더 익혀드려?
아,
그리고 그러니까 이거는 돼지 염통.
그거도 그래, 또 맛있네.
더 맛있어.
이거가 불 켜는 거야?
얘는 지라예요.
아니야, 불 켜는 거야, 이거?
얘는 도래창 켰다고요. 얘는 유통, 얘는 깨뽀.
나 꺼져. 이거 딱 해서 한 잔 먹고, 조금만 더 기다려보자. 근데 그걸 공유한 거야?
근데 얘는 돼지 염통.
아, 됐어, 다음에.
지금 놓은 거. 그리고 얘는 유통이라는 거예요. 얘는 저기 새끼뽀예요. 요거 드시면 맛있어. 그 다음에 얘는 도래창. 얘가 도래라는 거야. 이렇게 놓고 얘는 도래.
그 도래창이야?
얘는 도래.